왜 옷 보던 거 아니었어?
아, 기다리는데 예뻐서 봤어.
아니 뭐 사줄까?
얼마인지도 아직 안 봤어.
얼마가 됐건 사줄게. 씨.
저 공금이잖아요.
<laughs> 까짓 거 뭐 얼마 하겠어 뭐.
이번에도 공금인 거예요?
무조건 공금이죠.
공금이에요. 지금 다 공금이에요.
늘 그렇게 얘기하세요. 사줄까? <laughs> 아, 이제는 사줄까는 공동경비인 걸 아니까 뭐.
네, 제가 사드리는 겁니다, 사실 그게. 저희는 사실 그냥 같은 돈을 쓰는 데 있어서 어찌됐건 한 사람의 소유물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두 명의 동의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
그것도 맞죠.
백합님은 사고 싶어하는 마음을 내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저는 사라 사라라고 해서 동의를 한 거죠. 공동으로 집행하는 금액에 대해서 승낙을 했고 그분의 소유물이 되는 것에 대해서 했기 때문에 사드리는 거다라고 보는 게 맞다 생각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, 변호사님.
네.